아니, 진짜 클템 아니야?
네?
진짜 클템 아니야?
아니, 그 클템이 누구예요?
아까,
쓰레기야! 어? 허허허. 이번에도 찾아온 기회. 몰랭을 하고 있던 도중 또다시 디코 들어올 사람 있음 들어오라고 하는 이 상황. 조심스럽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 루시안님. 안녕하세요.
아, 뭐야.
네, 안녕하세요. 여기 디코 오라고 하셔가지고.
아, 누구예요?
저 우리 팀입니다.
아, 우리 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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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해봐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 누구, 근데 챔프 뭐예요?
저는 말파이트입니다. 바위처럼 단단하게.
어, 어, 좋아요, 좋아요.
네. 네, 지금 말파이트 픽 느낌 좋지 않습니까? 지금 상대 조합에?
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 말투가 말파이트 같네요.
네, 제가 좀 몰입하는 편이라.
뭐지?
피오라 빡대기 교환하네요.
<laughs>
bottom은 좀 느낌 있으세요, 서포터랑? 또 호흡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예, 잘해볼게요. 바위처럼 단단하게만 해줘요. 오,
네, 제가 벌써 연기가 기가 막혔습니다.
어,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아니, 말투가 적응이 안 되네?
제가 원래 좀 목소리가 좀 허스키하다는 얘기 많이 듣습니다. 전 살면서 피오라 상대로 져본 적이 없어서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버려, 버려, 버려. 아니, 나 버리지. 아, 아, 아까운.
더블이 떠버렸네요.
<laughs> 아, 이즈가 더블 킬 먹어버려가지고.
뭐 이즈리얼 애송이가 커봤자 저 못 잡지 않겠습니까?
<laughs> 아, 이거 bottom 졌으면 안 되는데. 쏘리?
괜찮습니다.
몇 살이에요?
제가 나이는 조금 있어서,
군대는, 아,
예, 군대 지금 예비군 15년 차 정도 됐습니다.
오, 화끈하시네.
예. 혹시 나이가 어떻게,
저 22살입니다.
2학년 2반이시구나.
네.
예.
원데이님도 마스터 찍먹하.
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나 왜 이래. 아. 뭐라고요?
에? 아닙니다. 오케이!
뭐라고?
이거 설계하신 거 아닌가요?
못 들었어. 맞습니다.
예.
<laughs> 마이킬?
오히려 좋아요.
아, 근데 저 조합에 마이가 커야 돼서 라인도 보이시죠?
예. 그러니까 마이가 마이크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아이씨, 말투가 진짜 개웃기네.
아, 그런가요? 아, 제가 웃기려는 의도는 아닌데, 예.
아, 원래 말투로 해줘요.
이게 원래 말투인데요?
아, 그래요?
네.
아이씨.
감히 우리 정글에 들어와?
<laughs>
감히? 그냥 죽여버렸습니다. 오케이!
이거 마이가 다 딸 것 같은데?
Adiós.
다 못 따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마이!
메서이!
멋지다, 마이!
메서이!
멋지다, 마이!
이거 다 설계된 거예요, 이건.
네, 저도 그 와중에 아군 합류하느라고 궁도 빠지고 없었는데 뭐 피오라 1대1 러브샷 가볍게 띄웠습니다.
아, 좋아요. 와, 라인도 완벽한데요?
네. 네.
라인도 그냥 완벽하네요. 이 가락의 한계랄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레이브즈. 안 되지, 안 되지.
그 방한턴 빼준 거 너무 좋은데.
그냥 벼락같이 회피해버렸죠. 또 오는 거.
아, 잘하는데?
안 되지, 안 되지.
아이씨.
아, 아깝네. 그브까지 잡았으면 좋은데. 이거 들어가? 아니, 이걸 그냥 들어가 버리네, 방금 거를.
어우.
거기 괜찮나? 아, 한 명이라도 살면. 애니만 살면 나 빼고. 오케이. 이런 bottom 이득도 엄청 보죠?
나이스. 네, 네.
오케이. 좋은데요?
아, 디테일 뭐야? 누구야?
피오라?
피오란가?
나 탈론이네?
와우, 그부까지. 이거 말해줄 수 있나? 아, 와, 이건 좀 억간데?
그러니까 탈론이 태각까지 오니까, 오. 상대편 애송이들도 훈련 좀 받은 애들 같아요.
아니, 뭐, 클템이야?
네?
클템이야?
무슨 소리예요?
아니, 말투가 클템이랑 비슷해가지고.
클템이 누구지?
클템을 몰라요?
아, 예. 아, 제가 나이가 좀 많아서.
아니, 진짜 클템 아니야?
네?
진짜 클템 아니야?
아니, 그 클템이 누구예요?
아까 클템이야? 있어요? 재밌는 분.
예. 할만합니다.
아, 근데 나 왜 이렇게 못하지? 원래 좀 잘했는데.
오늘 하이가 어딘데요?
어, 진짜 클템 같은데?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자꾸.
아니, 목소리가 왜 이렇게 비슷한 것 같지?
안 되지, 안 되지. 와, 나 진짜 미쳤는데, 방금 돌아왔는데. 와. 괜찮죠, bottom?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제가 잘해볼게요. 제가 지금 못하고 있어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제가 이 구간에서는 그냥 제우스기 때문에.
아니, 클템 맞는데, 이거?
그 친구가 누군데 자꾸. 근데 전 이해가 안 가는데. 아, 그래서 제 친구들도 뭐 클템 클템 어쩌고 하는 게 그런 건가?
잡았? 아, 아까워. 아니, 왜 이렇게 클템 같지, 목소리가?
그 뭐 그분 유명한 분이에요?
예, 유명하죠, 클템님.
네.
잘생겼어요. 이름도 꿀템이네? 하하. 어, 이제야 봤는데?
네?
아니야. 열심히 해봐요. 일단 이겨야 되니까. 아, 뭐야. 아, 뭐야. 아니, 클템 맞잖아요. 아씨. 와, 소름 돋아. 영광이다. 오케이, 오케이. 집중, 집중.
난 그냥 박아.
<laughs> 어, 뭐야. 클템 맞다.
집중하셔야 돼요, 지금. bottom 아주 부진합니다.
죄송합니다. 응? Thank you, thank you.
집에서 게임하시나봐요?
예, 예, 맞아요. 아, 제가 원래 좀 잘하는데,
뭐 얼마나 잘하길래.
제가 곧 저녁이어가지고, 게임을 2개월 만에.
아, 지금 휴가 나온 상태고?
예, 6월 26일에 저녁입니다.
아. 어우, 진짜 얼마 안 남았네. 거의 말휴 나온 건가?
예, 맞아요, 맞아요.
와.
13일 남아요. 그래서 롤을 좀 못해요. 네, 원래는 좀,
와, 신기하네. 그렇게 따지니까.
아니, 제가 더 신기한데요?
아니, 하이가 어딘데요?
마스터 120점밖에 안,
그 정도? 낮긴 낮네요.
죄송합니다.
난 그냥 박아.
이거 괜찮은데?
난 그냥 박아.
난 그냥 박아. 귀찮아.
아, 바로 가죠.
바론까지 박아. 바이. 그만해 그만해.
바로 이거 뭐야? 이거 누구야? 탈론이.
탈론 애송이. 오케이.
와, 진짜 영광이다.
아이, 뭘 또 그렇게 오발하세요.
LCK도 클템 나올 때만 보는.
아이, 또 왜 그래요.
아, 진짜, 진짜 장난 아니고.
아, 진짜.
훈이 형, 훈이 형 나오면은,
아, 그런 얘기 뭐 갑자기 다 재밌는데. 그러니까 뭐 클템도 재밌고 훈이도 재밌고 뭐 다 재밌다. 근데 클템 스타일이 좀 더 자기 취향에 맞다?
아니, 클템이 정배긴 하죠.
아, 그러니까 자기, 그러니까 예, 우리 루시안님 취향에 그렇다. 뭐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그쵸?
음, 네. 아, 근데 여기, 원래 여기 티어예요?
유튜브 좀 떨어졌죠?
아, <laughs> 대단하다.
마스터 갔다가 나 화 안 났거든요? 뭐가 대단해?
저랑 듀오예요.
안 돼요. 저랑 듀오하면 제가 또 뭐 버스 태워줬다는 논란이 될 수 있어가지고.
왜요? 아, 그렇, 어쩔 수 없네, 그럼.
<laughs> 뭘 그런. 아니 근데 진짜, 아니 언제부터 딱 알았어요? 언제? 언제 확신했어요?
뭐라 했지? 난 그냥 죽여, 이거에서. 제가 진짜 클템 좋아해가지고 유튜브도 많이 봐요.
아, 진짜요?
예. 근데 구독은 안 했어요.
이거 유튜브 올릴 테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줄 수 있어요?
아, <laughs> 예, 예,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예, 저 지금 바로 누르러 가겠습니다.
예. 근데 루시아님, 나 궁금한 게 약간 루시아님이 똥을 싸서 어떻게 보면 발언권이 적어서 약간 이렇게 겸손하게 한 것 같은데, 만약에 내가 먼저 똥을 막 엄청 쌌으면 좀 이렇게 성격이 좀 다른가?
예, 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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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에요? 한판 게임 재밌게 그래도 잘하셨어요. 근데 바텀에서 좀 꼬인 거 치고는 어차피 다 풀어가지고 알아서. 내가 딜 1등이네. <laughs> 처음에는 아, 그러니까 내가 변조를 계속 할걸.
진짜 몰랐어요. 그냥, 아, 좀,
아, 내가 괜히 풀었다. 좀 자연스럽게 하려고 이제 천천히 목소리 풀거든.
아, 근데,
천천히. 예.
아니, 근데 말투 보고 알았어요, 말투. 막 자꾸 피오라랑 라인전 하는데 혼잣말 계속 하시길래. 근데 이제 보니까 이름도 꿀템이네요.
아, 그러니까 그거를 안 바꿨어요. 아, 그거 바꿨어야 되는데.
아, 제가 생방은 안 봐가지고 유튜브만 보고.
근데 하여튼 진짜로 유튜브 각 그래도 잡아주셔서 감사드리고, 나중에 또 인연이 되면 제대하시고 롤파크 한번 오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아, 너무 빨리 걸렸다. 아, 저번 거는 아예 안 걸려서 문제고, 이번 건 또 너무 빨리 걸려서 문제고. 어렵네. 응? 근데 나 어느새 눈 떠보니까 잠깐 승급전이 코앞으로 됐네? 아, 이거 지금 더 돌리면 오늘 이거 다 돌려야 될 것 같, 지금 다 돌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거 안 되겠다.
제가 개벌레요. 정 개벌레입니다. 쓰레기야. 쓰레기.